여러분, 지금 대한민국 사법 시스템에 아 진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아십니까? 수천억, 아니 조 단위가 될 수도 있는 그 국민 혈세가 그냥 허공으로 날아갈 판입니다.
네.
대장동 사건, 검찰이 돌연 항소를 포기했다는 이 충격적인 소식. 오늘 이 진짜 말도 안 되는 결정 뒤에 숨겨진 그 검은 커넥션, 그 의혹들 제가 아주 속 시원하게 파헤쳐 보겠습니다. 정신 바짝 차리셔야 합니다.
네. 정말 뭐랄까 대한민국을 뒤흔든 결정이었죠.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팔 일입니다. 검찰이 대장동 개발 비리 사건, 그 일 심 판결에 대해서 항소를 전격 포기했습니다.
포기라니.
네. 일 심에서 김만배 씨에게 징역 팔 년, 유동규 씨에게도 징역 팔 년, 뭐 주범들에게 실형이 선고됐는데도 말이죠. 검찰 스스로 그냥 여기서 사건을 덮겠다, 이런 선언을 한 셈이나 마찬가지입니다.
덮겠다니.
이 결정 하나 때문에 법조계는 물론이고 뭐 사회 전체가 발칵 뒤집혔죠, 사실.
바로 그겁니다. 아니 실형 팔 년이요. 수천억, 아니 조 단위를 해먹은 거에 비하면 이거 뭐 솜방망이도 이런 솜방망이가 없는데 이걸로 그냥 끝내겠다고요? 이게 지금 제정신입니까?
음.
당장 드는 생각은 이거죠. 그 천문학적인 개발 이익, 그거 다 환수해야 하는 거 아닙니까?
당연히 그래야죠.
근데 검찰이 항소를 포기하면서 그 길이 완전히 막혀버렸다 이거잖아요. 도대체 왜, 왜 이런 어처구니 없는 상황이 벌어진 겁니까?
법률적으로 보면요. 가장 큰 걸림돌, 이제 바로 불이익 변경 금지 원칙이라는 겁니다.
불이익 변경주요?
네, 형사소송법에 따르면 피고인만 항소하고 검사는 항소하지 않은 경우, 그러니까 이 경우는 이제 피고인들만 항소한 건데, 그러면 항소심 법원이 일 심보다 더 무거운 형벌을 선고할 수가 없게 돼요.
아, 네.
했거든요. 근데 정작 검찰은 어 그래? 그 정도면 됐다. 뭐 이런 식으로 항소를 안 해버린 겁니다.
하, 기가 막히네요, 진짜.
그러니까 이들은 이제 이 심에서 일 심보다 더 세게 처벌받을 가능성이 아예 그냥 원천적으로 사라져버린 거죠.
한 자기들이 형량 무겁다고 항소했는데 검찰이 오냐, 알았다 하고 항소를 안 해줘요. 이거 뭐 범죄자들한테 걱정 마, 더 큰 벌은 안 받을 거야 하고 날개를 달아준 꼴 아닙니까? 완전 면죄부잖아요, 이거.
뭐 법리적으로만 보면 그런 해석이 충분히 가능합니다. 피고인 입장에서는 일 심 형량이 사실상 최대 형량이 되는 뭐 일종의 안전선이 확보된 셈이죠.
안전선이라 참.
하지만 더 심각한 문제는 사실 따로 있습니다.
더 심각한 문제요?
네, 일 심 재판부가 이 사건의 핵심 쟁점이었던 특정 경제범죄 가중처벌 등에 관한 법률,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특경법이라고 부르는 거의 배임 혐의에 대해서요.
손해액 산정이 어렵다. 이런 좀 납득하기 어려운 이유를 들어서 무죄를 선고했다는 겁니다.
네, 손해액 산정이 어렵다고요?
네. 그러고는 대신 형량이 훨씬 가벼운 일반 형법상 배임죄만 유죄로 인정을 했어요.
잠깐만요. 그럼 일 심 판결 자체가 문제가 엄청 많았다는 거네요. 손해액 산정이 어렵다고요? 아니, 성남도시개발공사가 입은 피해가 눈덩이처럼 불어난 게 온 세상이 다 아는 사실인데 그걸 산정 못한다는 게 판사가 할 소리입니까?
그렇죠. 그 부분이 가장 큰 비판 지점이었죠.
이걸 바로 잡으려면 당연히 검찰이 항소해서 이 심에서 다시 다퉜어야 하는 거 아닙니까?
정확합니다. 특경법상 배임죄는 이득액이나 손해액이 오십억 원 이상이면 무기 또는 오 년 이상의 징역에 처하도록 규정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이게 범죄 수익 환수에 아주 중요한 법적 근거가 됩니다.
그렇죠.
근데 일 심에서 이 부분이 무죄가 나왔다면 검찰로서는 당연히 항소를 통해서 이 법리 판단을 바로잡고 수천억 원 혹은 그 이상의 범죄 수익을 국고로 환수할 길을 열었어야만 합니다.
당연하죠.
그런데 검찰이 항소를 포기함으로써 이 잘못된 일 심 판결을 뒤집을 기회, 그리고 그 천문학적인 돈을 되찾아올 기회를 그냥 스스로 뻥 차버린 겁니다.
이야, 듣다 보니 진짜 열불이 터지네요. 수천억 원대 범죄 수익 환수의 문을 검찰이 자기들 손으로 콱 닫아버렸다. 이걸 두고 전문가들은 뭐라고 합니까? 특히 그 회계 전문가들은 이걸 영구적인 손실 확정이라고까지 하던데요. 그만큼 심각하다는 거겠죠?
네, 맞습니다. 회계적인 관점에서 보면 상황은 더욱 참담합니다. 성남도시개발공사 입장에서 보면 잠재적으로 회수할 수 있었던 그 막대한 자금 있지 않습니까?
네.
뭐 재무제표에 미수금이나 소송 관련 자산으로 계상할 수도 있었을 텐데 그런 권리가 사실상 그냥 소멸된 것으로 봐야 합니다.
아, 그냥 사라진 거군요.
그렇죠. 미래에 들어올 수 있었던 현금 흐름이 그냥 영구적으로 차단된 것이죠. 법리적인 판단을 떠나서요. 회계적으로는 이게 회수 불가능한 손실이 확정되었다, 이렇게 보는 것이 타당합니다. 단순한 기회비용 손실이 아니고요. 실질적인 자산 가치의 영구적 상실로 이어졌다는 점에서 매우 심각하게 받아들여야 하는 문제입니다.
정말 나라가 어떻게 돌아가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아니, 근데 이 어처구니 없는 항소 포기 결정, 이게 그냥 검찰 실무진에서 아, 깜빡했네 하고 넘어간 건 아닐 거 아닙니까?
그럴 리는 없겠죠.
분명히 뭔가 석연치 않은 구석이 있어요. 내부에서는 이거 항소해야 한다고 난리가 났었다면서요?
어, 그렇습니다. 뭐 복수의 언론 보도나 법조계 전언에 따르면요. 이 사건을 직접 수사했던 서울중앙지검 수사팀, 그리고 이걸 지휘했던 대검찰청 관련 부서에서는 당연히 항소해야 한다는 입장이었고 실제로 항소장 작성하고 결재까지 내부적으로 다 마친 상태였다고 합니다.
당연하죠. 아, 마쳤는데.
네. 그런데 항소 마감 시한 직전에 정말 알 수 없는 이유로 이 항소장 제출이 돌연 무산되었다는 겁니다.
잠깐, 뭐라고요? 항소장까지 다 써놓고 제출을 안 했다고요?
이건 또 무슨 황당한 시츄에이션입니까? 그럼 누가 막았다는 거예요? 아니, 귀신이 고칼 노릇이네, 진짜.
그래서 이 과정에서 아주 극심한 내부 갈등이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갈등 정도가 아니겠죠.
항소를 강력하게 주장했던 서울중앙지검장이 이 결정에 항의하면서 사의를 표명하는 정말 초유의 사태까지 벌어졌습니다.
지검장이 옷 벗겠다.
네, 일선 수사검사들의 반발도 상당했던 것으로 알려졌고요. 한마디로 검찰 내부가 그냥 발칵 뒤집어진 거죠.
아니, 지검장이 옷 벗겠다고 나설 정도면 이건 진짜 보통 일이 아니잖아요. 자기 조직의 수장이 책임지고 항소하겠다는데 그걸 누가 도대체 어떤 힘이 찍어 눌렀다는 겁니까? 혹시 그 윗선에서 입김이 작용한 거 아닙니까? 법무부에서는 뭐라고 변명하던가요, 이거?
법무부는 공식적으로는 이렇게 밝혔습니다. 구형량의 칠십 퍼센트 이상이 선고되었기 때문에 항소의 실익이 적다고 판단했다. 그리고 통상적인 기준에 따른 결정이며 별도의 지시는 없었다. 뭐 이런 입장입니다.
칠십 퍼센트. 지나가던 개가 웃겠습니다, 진짜. 이게 무슨 동네 절도 사건입니까? 온 국민의 눈이 쏠려 있고 나라 전체를 뒤흔든 희대의 개발 비리 사건인데 이걸 고작 구형량 칠십 퍼센트라는 그 기계적인 잣대로 판단한다고요?
네, 그 부분이 비판의 핵심이죠.
이 사건의 핵심이 단순히 형량이 아니라는 걸 법무부가 모를 리가 없잖아요. 특경법 배임 무죄 판결, 그거 뒤집고 천문학적인 범죄 수익 환수하는 게 핵심인데 그건 쏙 빼놓고 칠십 퍼센트 타령만 하고 있으니 이건 뭐 국민을 완전 바보로 하는 거 아닙니까?
네, 비판적인 시각을 가진 법조계나 정치 전문가들은 법무부의 해명이 사건의 본질을 완전히 왜곡하고 있다고 지적합니다. 말씀하신 대로 이 사건의 핵심은 형량의 높낮이가 아니거든요.
그렇죠.
일 심에서 배척된 특경법상 배임 혐의를 항소심에서 다퉈서 유죄를 받아내고 이걸 통해서 막대한 공익 손실을 회복하는 데 있었다는 거죠.
네.
검찰의 항소는 단순히 형량을 더 받아내는 것 이상의 의미, 그러니까 잘못된 법리 판단을 바로잡고 정의를 실현하고 국고 손실을 막는 중대한 책무인데 이걸 포기한 것은 명백한 직무유기다, 책임 방기다, 이런 비판입니다.
그렇죠. 게다가 수사팀이랑 지검장까지 들고 일어났는데 통상적인 결정이었다. 이건 누가 봐도 앞뒤가 안 맞는 변명 아닙니까?
네, 설득력이 부족하다는 지적이 많죠.
이러니까 보이지 않는 손, 즉 윗선의 개입이나 어떤 정치적 고려가 작용한 것 아니냐는 의혹이 눈덩이처럼 불어날 수밖에 없는 거죠. 특히 이 사건, 과거에 그 유력 정치인이랑 얽혀서 얼마나 시끄러웠습니까?
네, 그랬었죠.
혹시 그 누군가를 보호하기 위한 어떤 정치적 거래가 있었던 건 아닌지 정말 합리적인 의심을 안 할 수가 없어요.
정치학 전문가들이 가장 우려하는 이 점이 바로 그 부분입니다.
국가의 형벌권 행사는 그 어떤 정치적 고려나 외부 영향력으로부터 철저히 독립적이어야 하는데 이번 결정이 그 대원칙을 심각하게 훼손했다는 비판이죠.
그렇죠. 훼손이죠.
특정 정치 세력이나 인물의 유불리를 고려한 결정이라는 의혹이 제기되는 것 자체가 법 집행의 공정성과 중립성에 대한 국민적 신뢰를 아주 뿌리부터 뒤흔드는 매우 위험한 상황이라는 겁니다.
위험하죠.
살아있는 권력에 대한 수사를 위축시키고 정치적 외압에 검찰이 굴복한 선례로 남을 수 있다는 아주 깊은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검찰의 독립성을 연구하는 전문가들도 비슷한 이야기를 하더군요. 항소 포기라는 그 결과 자체보다 그 결정이 내려지기까지의 과정이 너무나 불투명하고 비정상적이었다는 점에 주목해야 한다고요.
맞습니다.
법무부의 그 부정적인 기류가 전달된 후에 항소가 딱 막히고 지검장이 사표를 던지는 이 일련의 과정들, 이게 정상적인 의사결정이라고 볼 수 있습니까, 이게?
네, 통상적인 검찰 내부 의사결정 시스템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았을 가능성을 아주 강하게 시사하는 대목입니다. 만약에요, 만약 법무부 장관이나 그 이상의 소위 윗선에서 부당하게 항소 포기를 지시하거나 압력을 행사했다면 이거는 검찰청법이 보장하는 검사의 독립성을 침해하는 중대한 위법행위입니다.
위법행위죠.
일부 법률 전문가들은 여기서 더 나아가서요, 직권을 남용해서 검사들의 정당한 항소 권리 행사를 방해한 직권남용 권리 행사 방해죄 성립 가능성까지도 조심스럽게 제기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직권남용이요? 이야, 이거 진짜 보통 심각한 문제가 아니네요. 일개 사건 하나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검찰 조직 전체, 나아가서 대한민국 사법 시스템 전체의 신뢰를 그냥 나락으로 떨어뜨리는 행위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부패를 척결해야 할 검찰이 오히려 부패를 비호하거나 눈 감아준다는 시그널을 시장과 국민에게 그냥 대놓고 주는 거잖아요.
맞습니다. 반부패 전문가들은 이번 결정이 향후에 유사한 권력형 비리나 대규모 경제범죄 수사에 매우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경고합니다.
아, 안 좋은 선례가 되겠네요.
범죄자들이 어차피 일 심만 잘 넘기면 검찰이 항소 안 할 수도 있다, 뭐 이런 잘못된 학습 효과를 얻게 될 수 있다는 거죠. 또한 핵심적인 법리 쟁점에 대해서 검찰 스스로 다투기를 포기함으로써 사실상 면죄부를 준 것이나 다름없다, 이런 비판도 거셉니다.
면죄부죠, 완전.
네, 이건 우리 사회의 정의관념과 법치주의의 근간을 흔드는 정말 위험천만한 선례가 될 수 있습니다.
아, 정말 답답하고 화가 치밀어 오릅니다. 그럼 이제 어떻게 해야 합니까? 검찰이 스스로 걷어찬 그 형사적인 환수 절차는 이제 뭐 물 건너갔다고 봐야 할 텐데, 그럼 그 수천억 원, 아니 조 단위의 돈은 그냥 이대로 눈 뜨고 날리는 겁니까? 방법이 아예 없는 건가요?
형사 절차를 통한 환수가 극히 어려워진 것은 사실입니다만 아직 방법이 완전히 없는 것은 아닙니다. 공익환수 전문가들이 주목하는 것은 바로 민사소송입니다.
아, 민사소송이요?
네, 형사재판과는 별개로요. 이 사건의 직접적인 피해 당사자인 성남시와 성남도시개발공사가 개발사업에 참여했던 그 민사사업자들을 상대로 부당이득 반환 청구 소송이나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제기해서 빼앗긴 돈을 되찾아올 수 있다는 겁니다.
아, 민사소송이라는 카드가 남아있긴 하군요. 근데 그것도 좀 이상합니다. 지금 성남시가 제기한 민사소송 규모가 고작 오억 원이라고요.
네, 현재 알려진 바로는 그렇습니다.
아니, 해먹은 돈이 수천억 조 단위를 이야기하는데 오억 원짜리 소송을 걸었다. 이게 말이 됩니까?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이거야말로 전형적인 보여주기식 행정, 직무유기 아닙니까?
네, 공익환수 전문가들은 바로 그 점을 매우 강하게 비판하고 있습니다. 천문학적인 부당이익 경우에 비춰볼 때 오억 원짜리 소송은 사실상 돈을 되찾아올 의지가 없는 것 아니냐, 이런 의구심을 자아내기에 충분하다는 거죠.
의지가 없어 보이는데요?
심각한 직무유기에 해당할 수 있다는 지적까지 나옵니다. 과거 대장동 민간 사업자들이 사업협약 당시에 제출했던 청렴 이행서약서 같은 문서들을 적극적인 법적 근거로 삼아야 합니다.
아, 그 서약서.
네, 이 서약서에는 부정한 행위가 드러날 경우 이익을 환수당해도 좋다, 이런 내용이 포함되어 있을 가능성이 높거든요.
그렇죠.
이걸 근거로 이익을 그냥 쓸어 담아간 핵심 민간 사업자들, 예를 들어 화천대유나 천화동인 같은 곳들을 상대로 즉각 수천억 원, 아니 조단위 규모의 민사소송을 확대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습니다.
그렇죠. 아니, 검찰 항소 포기라는 그 방패 뒤에 숨어서 정작 피해 당사자인 성남시가 이렇게 소극적으로 대응하고 있다는 비판, 이거 정말 뼈아프게 받아들여야 합니다. 이것도 철저히 따져 물어야 할 문제예요.
맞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가장 확실하고 강력한 형사처벌과 범죄 수익 환수의 길을 막아버린 검찰, 그리고 그 뒤에 있을지 모를 그 윗선의 책임이 가벼워지는 건 절대 아니겠죠?
물론입니다. 민사소송은 아시다시피 형사소송보다 입증 책임이 원고, 즉 성남시에게 더 엄격하게 요구되고요. 시간도 훨씬 오래 걸립니다.
네, 어렵죠.
어려워졌다는 분석이 지배적입니다.
아, 더
어려워졌군요. 네. 회계적으로도 민사소송을 통해 자산을 회수할 수 있는 그 회수 가능성이 현저히 낮아졌다고 평가할 수밖에 없습니다. 결국 검찰의 항소 포기 결정은 법적인 문제뿐만 아니라 경제적인 손실, 정치적인 불신, 사회적인 혼란까지 야기한 정말 복합적인 재앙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럼에 꼬일 대로 꼬인 실타래를 도대체 어떻게 풀어야 할까요? 이 난장판을 수습할 방법은 있는 겁니까? 전문가들은 어떤 해법들을 내놓고 있나요?
현재로서는 여러 전문가들이 정말 이구동성으로 외치는 것은 딱 하나입니다. 바로 진상규명입니다.
진상규명.
네, 도대체 누가, 왜, 어떤 과정을 거쳐서 이 항소포기라는 황당한 결정을 내렸는지 그 전 과정을 한 점 의혹 없이 투명하게 밝혀야 한다는 겁니다.
그렇죠. 밝혀야죠.
법무부의 해명대로 정말 통상적인 결정이었는지 아니면 정말로 외부의 압력이나 부당한 지시, 소위 정치적 거래가 있었는지 명명백백하게 드러내야 합니다.
네.
이를 위해서는 국회 차원의 국정조사나 아니면 정치적 중립성이 보장되는 특별검사제, 특검 도입, 혹은 대통령 직속의 독립적인 특별감찰 등이 반드시 필요하다는 주장이 강력하게 제기되고 있습니다.
단순히 책임자 몇몇 처벌하고 끝낼 문제가 아니라는 거군요. 이런 말도 안 되는 일이 다시는 벌어지지 않도록 아예 시스템 자체를 뜯어 고쳐야 한다는 목소리도 높겠는데요.
네, 그렇습니다. 이번 사태를 계기로 근본적인 제도 개선 논의가 시급합니다. 예를 들어서 대장동 사태처럼 공공개발 사업에서 민간 사업자가 과도한 이익을 독식하는 것을 막기 위해서 초과 이익 환수 조항을 표준 계약에 의무화하거나 네, 개발 위험과 이익 분담 공식을 보다 명확하고 공정하게 규정하는 방안이 필요합니다.
아, 그게 필요하죠.
또한 배임죄 적용의 고질적인 문제인 손해액 산정 기준을 보다 구체화하는 법 개정이나 대법원 판례 변경 노력도 필요하고요.
네.
검찰 내부적으로는 항소 여부와 같은 중요한 정책 결정 과정을 투명하게 공개하고 외부 인사가 참여하는 심의위원회 등을 통해서 통제받는 시스템을 구축해야 한다는 제안도 나옵니다.
결국 뭐 법리적인 문제, 검찰 내부의 절차적인 문제, 그리고 그 모든 것을 감싸고 있는 거대한 정치적인 문제가 아주 복잡하게 얽히고 설킨 정말 총체적 난국이네요.
그렇습니다.
대한민국의 법치주의가 제대로 작동하고 있는지, 사법 시스템의 독립성과 공정성은 과연 지켜지고 있는지, 우리 스스로에게 정말 근본적인 질문을 던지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맞습니다. 이번 사건은 우리 사회의 정의에 대한 기준을 다시 한번 생각하게 만듭니다. 단순히 범죄자를 엄벌하는 것만이 정의가 아니라 진실을 끝까지 파헤치려는 국가 시스템의 의지와 노력, 그리고 그 과정에서의 절차적 정당성 확보가 무엇보다 중요하다는 점을 일깨워줍니다.
그렇죠. 과정이 중요하죠.
실체적 진실규명, 절차적 정의, 그리고 공익회복이라는 여러 가치들이 충돌하는 이 상황에서 우리 사회가 과연 어떤 해답을 찾아나갈지 정말 눈을 부릅뜨고 지켜봐야 할 것입니다.
정말 중요한 말씀입니다. 검찰의 항소 포기라는 결정 하나가 이렇게나 많은 의혹과 논란 그리고 숙제를 남겼습니다. 자, 오늘 저희가 파헤쳐본 핵심은 바로 이것입니다.
네.
검찰의 대장동 항소 포기는 단순히 수천억 원대 공익 환수 기회를 걷어찬 것을 넘어서 그 결정 과정의 불투명성과 윗선 개입이라는 그 검은 의혹으로 사법 시스템에 대한 국민적 신뢰를 완전히 박살낸 명백한 정치적 스캔들 의혹 사건이라는 겁니다.
네.
절대 잊지 마십시오. 진실은 결코 침몰하지 않습니다. 우리 모두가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외치고 요구하고 감시해야 합니다. 배후를 밝혀내고 정의를 바로 세워야 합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여러분의 답답한 속을 뻥 뚫어드리는 정치 저격수 애정객이었습니다.